페어필드 고등학교의 여교사인 노헤마 그레버는 방과 후 아이오와주 페어필드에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조깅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깅하던 그녀가 2021년 11월 3일 공원 산책로에서 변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사망한 여성의 시신은 심하게 훼손이 되었는데 아마도 누군가에게 커다란 둔기로 후두부를 맞고 쓰러진 후 또다시 가격해 갈비뼈와 장기가 손상되어 사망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녀의 시신이 숨겨있던 장소는 약간 어수룩해 보였는데 공원 호수와 산책로 사이에 설치되어 있는 방수포 보관함 아래 숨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조깅하는 여성이 금품을 가지고 있을 리는 없어 강도 사건으로 보기에는 약간 모순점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사건은 그녀 주위의 인물과 원한 관계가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익명의 제보자는 사건 당일 그레버에게 생겼던 일을 알려주었습니다. 제보자는 사망자가 모 고등학교 스페인어 교사인데 사건 당일 오후 고등학교 회의실에서 두 명의 학생에게 낮은 점수를 주었다는 내용으로 긴급회의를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점수를 낮게 준 스페인어 교사의 점수에 항의한 학생은 9대1과 밀러라는 학생이었습니다. 신고한 학생들은 그레버 교사가 적용한 점수가 자신의 전체 학점 평균 GPA를 낮추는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화가 나서 학교에 정식으로 문제를 제기한 것이었습니다. 평상시에 이 두 학생은 선생님의 발음으로 면전에서 놀리곤 했었는데 학교 학생들은 선생님에게 그러지 말라며 여러 번 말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글레버는 멕시코에서 태어난 후 줄곧 미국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이개 국어를 능통하게 했는데 선천적으로 약간 혀 짧은 소리를 내는 장애가 있기 때문에 가끔 어려운 문장을 말할 때 혀 짧은 어수룩한 소리가 났던 것이었습니다. 두 학생들은 그때마다 매번 선생님을 놀려댔는데 수업에는 관심 없던 두 학생들이 선생님을 놀릴 때는 즐거워했지만 고통받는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제자들에게 놀림당하는 것이 썩 좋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회의 결과 학교에서는 낮은 점수를 준 결과를 번복할 수 없다며 결론 내려버렸습니다.
이에 분이 풀리지 않은 두 학생은 스페인어 교사인 그레버를 살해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그레버는 평상시와 똑같이 조깅을 하기 위해 차를 몰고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레버를 뒤쫓아간 두 학생은 인적이 드문 산책로 아래 야구방망이를 들고 숨어 있었습니다. 한참 뒤 앞만 보고 달리던 그레버는 두 제자가 휘두른 야구방망이에 맞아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선생님이 쓰러지고 난 후 분이 안 풀린 두 학생은 쓰러져 있는 선생님을 몽둥이로 수차례 다시 가격했습니다. 그녀가 차를 타고 공원에 도착한 지 정확히 42분 후 방범 카메라에 두 학생이 선생님의 차를 빼앗아 차를 몰고 전력 질주하며 공원을 빠져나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훔친 차는 시골길 막다른 풀숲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그날 밤 차량이 발견된 인근 도로에서 두 명의 10대로 보이는 남학생을 태워주었다는 한 트럭 운전수의 진술을 확보하고 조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차량이 발견된 현장에서 두 학생을 태워줬다는 남성의 진술을 바탕으로 그녀가 근무했던 학교 학생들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한 교사로부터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한 학생이 사망한 스페인어 교사 그레버를 본인이 죽였다며 페이스북에 자랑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학생이 페이스북에 올렸다는 내용이 삭제될까 걱정하며 재빨리 조사해 보았습니다. 경찰은 페이스북에 올라온 내용을 보는 순간 경악했습니다. 밀러라는 학생이 페이스북에 올린 교사를 살해했다는 내용에는 본인들이 어떻게 교사를 죽였는지 너무나 상세하게 설명된 것이었습니다. 그녀가 퇴근 후 여교사가 타고 다니는 하얀색 밴을 쫓아간 후 그녀가 주차하고 공원 산책로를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한 후 반대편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야구방망이로 선생님을 살해한 후 쓰러져 있는 그녀를 모욕한 뒤 방수포 보관함 아래 시체를 버리고 흔적을 없애기 위해 그녀 차를 몰고 시골에 버리고 왔다는 내용을 영웅담처럼 쏟아낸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두 학생을 검거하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라온 그들이 살해했다는 내용을 바탕으로 두 사람을 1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검찰 조사가 시작되자 두 학생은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은 사실이 아니며 그날 우연히 지나던 공원에서 복면쓴 두 사람이 한 여성을 살해하는 광경을 목격해 너무 놀라 마치 자신이 한 것처럼 글을 올리게 되었다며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복면 쓴 사람들이 본인에게 시체를 처리하는 것을 도와달라며 부탁해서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강요하는 바람에 호수 근처 방수포함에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고 변명했습니다. 현재 17세인 밀러와 구데일은 성인으로서 살인 혐의로 재판을 받을 예정입니다. 만약 이들이 유죄 판결을 받게 된다면 종신형에 처해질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템이었습니다.